안녕하세요.
만약 킹이 없었다면 우린 아직도 세상에 버림받은 채로 있었을 거야.
미니마카롱입니다. 지금 열한 시 사십구 분인데 저녁.
사격가루 때문에 하루히도 만났고 모두가 사이도 좋아졌다고.
근데 지금 제가 그 교환방을 만들려고 해요.
그런 사격가루가 이렇게 갑자기 끝나버리는 건 정말 싫단 말이야!
여기 해가지고 해서 카톡으로 해서 제가 밑에 카톡 비밀번호 알려주고 비번 알려주시, 아니, 아이디인가 비번이었나? 네, 알려주면은 거기에 저한테 카톡을 해주면 교환을 할, 교환을 해드릴 수도 있어요.
괜찮아? 팔 다친 거야?
일단은 여기 유튜브에 올리고 교환방을 만들 거예요.
정말 이대로 끝나는 겁니까?
그러니까 제가 올릴 테니까 저랑 교환하실 분이 있으시다면
킹! 히카루.
그럼 다녀올게요.
카톡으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주소를 알려드리면 제가 보내주고 저도
아빠한테 말해봤자 소용없는 일이니?
네?
주소 알려드리면 보내주시면 되니까, 네, 그 교환할 분 저한테 전화 말고 그
뭐가요? 오늘은 정말 입맛이 없어서 그래요.
하루히, 넌 엄마 장례식 후에도 아침밥을 먹게 되기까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었잖아.
카톡 해주세요. 제, 아, 제가 그리고 <clears throat> 교환할 게 하티랑 그런 점토랑 스틱 그런 것, 그리고 또 그,
이제 엄마를 볼 수 없는 건가요?
이 세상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있는 건 확실해.
그, 그, 그거 뭐였지? 토핑이랑 또 그거 있었는데. 네, 아무튼 다른 거는 댓글에 올릴 테니까 제가 카톡 비밀번호랑 댓글에 올리, 데, 댓글에 올릴게요.
하지만 하루히, 그렇다고 해서 뭔가 노력을 해야만 할 때 망설여서도 안 되는 거란다.
꼭 댓글에 올리고 그럴 테니까 저한테 교환 많이 해주세요. 교환방 신청 많이 해주세요. 지금 제가 할머니네 집이어서 지금, 아, 손이 왜 이렇게 뚱뚱하게 보여?
어?
아, 내 날씬한 손은 어디 가고 뚱뚱한 손이 돼버렸지? 아, 네. 이렇게 그러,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래요? 한마디도 안 하고?
그러면 저한테 해주세요.
사격하는 솜씨 좀 보여줘요. 날 즐겁게 해달라고요.
빠이빠이. 훗!
당신은 집안의 명령이라지만.
뿅!